안녕하세요. 돈버는이야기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금지 성분을 체크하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그죠? 이제 보통 제가 앞전에는 영상에서 아마존, 예를 들어서 멀티비타민, 보통 멀티비타민 제품에는 금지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죠. 비타민 K2가 대표적이죠. 이랬을 때 보통 펄스를 써서 이렇게 검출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그냥 1차적인 참고 내용이거든요. 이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게, 왜 참고를 해야 되느냐, 여기 있는 성분, 성분에 관한 텍스트들만 이렇게 모아주면 이게 정말 좋은 역할을 하겠죠. 하지만 여기 전체 페이지, 여기 보이시죠? 페이지 내에 모든 단어들을 이렇게 추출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상품 외에 보시면 추천 상품이나 아니면 구매했던 상품, 아니면 제일 밑에 댓글들까지도 텍스트를 읽어오는 겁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1차적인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어떻게 성분을 검출하느냐? 그냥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1차적으로 참고 필터링을 하시고 항상 성분 여기 표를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성분표를 계속 보다 보면 눈에 보이는 것들이 한 2주, 3주 이렇게 보시다 보면 익혀지게 되거든요. 비타민 B12 같은 거는 메탈코발라민이 안 되는 거고요. 비타민 K2 그리고 마그네슘은 citrate하고, 마그네슘 가장 많이 헷갈리시죠? citrate하고 citrate, 마그네슘. 어찌 보면 발음도 비슷하잖아요. 근데 이게 C로 시작하는 게 금지 성분이고, 마그네슘하고 이 뒤에 거 S로 시작하는 게 있으면 사용을 해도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를 하시면서 여기 보시면 이제 금지 성분, 수입식품 등 인터넷 구매 대행 금지 성분 PDF가 있잖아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 화면을 펼쳐놓고 컨트롤 F를 하시고 citrate, 아까 저 제품 저거 있죠? 하면 이렇게 1에서 5, 한 이 정도만 검색을 해도 목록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 화살표를 눌러보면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있는 성분 또는 원료를 원료는 금지 성분이다. 그래서 이 제품들은 국내 통관 시 판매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고 금지 성분을 이렇게 직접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면 이 작업도 상당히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멀티비타민 같은 경우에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많죠. 저희가 체크해야 될 원료가 상당히 많아서 이걸 어떻게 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보통 멀티비타민 외에 뭐 원료가 상당히 많거든요, 제품들이. 그런 거는 보통 뭐 원료가 한 5개 이내, 3개 이내 이런 식으로 있어서 이게 이 업무 프로세스가 지금 당장은 어려워 보이고 하더라도 일단 손에 익고 눈에 익히시면 생각보다 많이 편해요. 그리고 리스크를 확 줄여줍니다. 만약에 여기서 또 이제 저희가 실수로 금지 성분을 놓쳤잖아요. 그러면 주문을 받았을 때 바로 유니패스에 사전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사전 신고를 하면 여기서 통관과 불충분 이런 식으로 이제 통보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뭐 불충분하다, 왜냐면 뭐 금지 성분이 발견되었다, 아니면 뭐 제품 URL이 다르다, 아니면 뭐 영문으로 해달라 등등 이렇게 사유가 바로 피드백이 오거든요. 그러면 금지 성분이 있을 경우에는 해당 성분을 아마존에서 주문을 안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주문받은 스토어에는 취소 요청을 하시는 거죠. 고객님께. 고객님께 안녕하세요. 해당 제품은 국내 반입 금지 성분이 있어서 통관이 불가능합니다. 죄송하지만 주문 취소를 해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먼저 메시지를 보내서 고객님이 주문을 취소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시고, 그 외에 뭐 제품 URL, 영문 이런 거는 수정이 필요할 경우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이 지금 저희가 여기 보시면 금지 성분 품목 있잖아요. PDF. 이거 외에 197품목 외에 신규 원료 또는 성분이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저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이거는 제가 식약처와 전화를 했고요. 통화 내용으로 봤을 때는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수입식품 정보마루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수입식품 정보마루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안전정보 그리고 해외 직구 위해 식품 목록 여기를 보시면 등록일 기준 최신 등록일이죠. 여기 보시면 검출 성분이 보이시죠? 이제 여기 거를 참고하시면서 만약에 여기 거를 항상 참고를 좀 하시는 게 좋거든요. 이거는 이제 신규로 계속 이렇게 그냥 이게 사례들이거든요. 왜 이렇게 이제 안 되는지, 뭐 해당 제품도 있지만, 제품과 브랜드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1차적으로 봐야 될 게 검출 성분이거든요. 이 성분들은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내가 생소하다, 처음 보는 성분이다, 그럴 경우에는 1차적으로 여기 성분표를 한번 보시고, 2차적으로 여기 수입식품 정보마루에 들어오셔서 검출 성분들을 이렇게 보시는 게 가장 안전한 2차까지 이렇게 안전장치를 저희가 걸어두고 하는 거니까 이 방법을 항상 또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또 헷갈리는 게 수입식품과 의약품, 이건 어떻게 구분이 가능한가? 저도 이거를 물어봤는데 이게 뭐 따로 결론은 그겁니다. 따로 뭐 이렇게 저희가 정보를 알거나 구분을 지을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A라는 원료가 의약품 기준이라고 할 경우에 이게 또 식품에 뭐 들어가서도 이게 뭐 의약품이 아닌 경우도 있고, 정확한 거는 식약처로 받은 이제 내용은 금지 성분 목록과 이제 해외 직구 위해 식품 목록을 참고하시면서 최근 날짜 이렇게 업데이트 되는 내용들을 좀 참고하시면서 성분들을 체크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보시면 이게 매일 올라오는 게 아니고요. 등록일 6월 23일이었다가 나중에 뒤로 넘기다 보시면 6월 20일, 뭐 6월 10일 이렇게 이제 검출 성분들이 나올 때마다 업데이트가 되니까 저희가 이 부분도 항상 저처럼 이렇게 여기 즐겨찾기를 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성분들을 체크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 해서 금지 성분, 뭐 위반, 법 위반 이렇게 겁먹으실 필요 없고요. 저희가 뭐 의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식품으로 해외에서 영양제가 들어올 때는 수입 식품으로 분류가 되거든요. 그래서 국내 반입 금지 식품 이렇게 해서 이제 식품 원료가 국내에서는 허용이 안 된 거, 그거를 이제 저희가 검출을 하는 거지, 그게 막 위반이다, 법 위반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먼저 겁을 먹으시고 포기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시도를 안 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이렇게 저희가 이제 정보들을 잘 체크하면서 좋은 제품을 찾아서 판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PDF 파일은 제가 뭐 저희 단톡방이나 아니면 저희 카페에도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단톡방에 오셔서 뭐 요청을 하셔도 제가 바로 드릴게요. 아니면 이 사이트에도 있고요. 그 외에 다양한 정보들이 항상 저희는 매일매일 움직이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채널 이제 동영상에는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제가 부지런히 좋은 소식을 캐치를 해서 잘 가꿔서 이렇게 업로드를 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